Hi guys! 고나고입니다. 오늘 카메라 테스트 드디어 준비를 했습니다. 아이폰 SE 이 세대랑 그리고 텐 알 이렇게 비교를 해볼 건데, 사진도 많이 찍어보고 또 이제 영상도 찍어보고, 사실 어 예상하는 거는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지만 그래도 이제 차이가 있는 부분이 있다면 어느 부분에서 차이가 나는지, 그리고 어떻게 이 두 애플의 두 아이폰 싱글 카메라는 어떻게 다른지도 좀 궁금하니까 한번 사진 많이 많이 찍어보고 비교해 볼게요. 요 사진, 특히 뒤에 울창한 나무 숲이랑 하늘을 보면은 에스이가 전반적으로 채도가 높고요. 암부 쪽 명도가 높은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거는 앞으로도 제가 계속 보여드릴 다른 사진들에서도 지속되는 특징인데요. 주광에서는 디테일은 둘 다 훌륭한 편이지만 어, 두 아이폰의 특징이 확실히 다른 게 에스이가 비교적 채도가 높으면서 전반적인 색 온도가 좀 따뜻한 편이라면 아이폰 텐알의 경우 색 온도가 차가워서 전체적으로 약간 블루기가 도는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. 컬러로만 보면은 에스이가 실제 모습과 조금 더 비슷하긴 한데 채도는 실제보다 살짝 과한 느낌이랄까? 좀 쨍한 느낌이 있어요. 확대해서 보면은 sharpen이 좀 과하게 들어간 느낌도 있어서 그래서 오히려 아이폰 텐알의 자연스러운 디테일이 더 보기에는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번엔 인물 모드 비교 컷입니다. 이 사진을 보면은 둘 다 아쉽게도 선글라스 옆으로 튀어나온 모자는 하나의 모자로 인식을 해내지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. 싱글 카메라다 보니까 이런 한계가 발생하는 듯한데 아직 막 그렇게 엄청나게 똑똑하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런데 이 테이블 위에 있는 선글라스를 보면은 에스이가 텐알보다 더 날아간 모습, 더 블러 처리가 된 모습이 보이는데요. 인물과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을 고려하면은 아이폰 텐알이 조금 더 거리를 세부적으로 나눠서 인식을 하고 있지 않나 싶긴 해요. 색감에 있어서는 인물 모드 사진들도 이제 앞에서 본 다른 풍경 사진의 특징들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어요. 이 사진들에서도 아이폰 에스이가 조금 더 채도가 높고 좀 따뜻한 느낌이 있죠. 제가 메인 유튜브 카메라로 이제 캐논을 쓰고 있는데요. 아이폰 SE 사진들에서 이 캐논의 색감이 살짝 보여서 그런지 저는 개인적으로 인물 사진에서만큼은 에스이의 결과물이 더 만족스러워요. 이번엔 전면 카메라로 인물 모드. 사실 셀피 카메라로 인물 모드는 진짜 안 찍게 되지 않나요? 저는 너무 부담스러운데 인물 모드는 후면 카메라를 항상 이용하지만 테스트 겸 몇 장 찍어봤습니다. 아이폰 텐알이 전면에 Face 아이디를 가능하게 하는 TrueDepth가 탑재돼서 인물 모드에선 좀 강점이 있을 줄 알았는데, 그런데 에스이가 생각보다 너무 잘해주고 있어서 확인을 하면서 진짜 놀랐어요. 아이폰 텐알의 경우 옷에 붙어있는 이 패치들이 살짝 핀이 나가 있어갖고 얼굴과 옷에 아주 미세한 거리 차이를 얘가 인식을 하는 것으로 보이고요. 그런데 아이폰 에스이는 그냥 다 인물, 몽땅 인물로 이렇게 분류를 해서 아주 쨍하게 처리를 한 것 같은데, 아이폰 텐알이 물론 더 많은 거리 정보를 활용한 모습으로 보여요. 하지만 실제로 좀 보기 편하다고 해야 되나? 보기 예쁜 사진은 아이폰 에스이라는 점이 여기서는 좀 아이러니한 상황입니다. 햇빛이 쨍한 낮에는 역광 상황인 건 상관없이 그냥 암부는 밝게 잘 끌어올려서 살려주고, 정말 밝은 하늘은 파랗게 밝기를 낮춰서 또 표현을 해주고 있어요.
그래서 두 카메라 모두 낮에는 어떤 카메라가 더 낫다라고 말하기 힘들 정도로 두 아이폰 모두 자연스러운 결과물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확실히 이런 사진들을 보면은 야, 이래서 스마트폰이 좋지, 이래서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많이 찍게 되지 싶어요. 이 사진을 살펴보면 그늘과 하늘의 밝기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나는 상황이에요. 실제로도 이날 진짜 햇빛이 강하고 덥고 그랬거든요. 그런데 이 와중에 나무 사이사이에 파란 하늘색을 그대로 아주 잘 예쁘게 뽑아내주고 있습니다. 디에스엘알 카메라 같았으면 하늘 이미 싹 하얗게 날아가거나, 그래서 이제 매뉴얼 조절은 필수고 또 이제 엔디 필터가 필수인데, 이거는 그냥 스마트폰 카메라 하나로 딱 이렇게 예쁘게 나와주니까 그래서 스마트폰이 분명 편한 점이 있어요. 두 아이폰 모두 명부와 암부 모두 노이즈 억제 잘 되어 있고, 그리고 디테일도 아주 잘 살아 있습니다. 이번엔 저조도 사진도 한번 살펴볼게요. 두 카메라 모두 사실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너무 잘 해주고 있어서 사진을 찍으면서도 되게 놀랬던 부분인데, 그런데 물론 이제 아이폰 SE에 들어가 있지 않은 야간 모드, 이거는 아직도 좀 아쉬운 마음이 있어요.
Working on our body language.
두 카메라 모두 이런 극한의 어둠 속에서는 약간의 어떤 자글자글한 그 노이즈가 보이는 건 어쩔 수 없는 부분이지만, 흥미로운 건 플래시가 터질 텐데 이제 제가 자동으로 세팅을 둘 다 해놨어요. 아이폰 SE가 나 플래시 터트렸다 라고 이렇게 막 대놓고 보여주는 스타일이라면은 아이폰 텐알은 부담스러운 플래시의 느낌이 아닌 비교적 좀 자연스럽게 표현됐죠. 어두운 부분은 어둡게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도 피사체는 조금 더 환하게. 이 두 사진에서만큼은 특히 어, 두 아이폰 모두 너무 잘해주고 있다, 너무 잘 나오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렇지만 조금 더 깐깐하게 한번 하나하나 살펴보면 조명을 직접적으로 받고 있는 나무, 그리고 또 밤하늘, 이런 부분들을 이제 보게 되면은 조금 더 노이즈 억제가 잘 되어 있고 또 디테일이 좋은 건 아이폰 텐알인 것 같습니다.
Acting out, make it seem.
제가 이번에 테스트를 해보면서 어, 아이폰 SE의 경우 이미지 프로세싱이 텐알 대비해서 좀 더 많이 개입되고 있다는 걸 볼 수 있었는데요. 보기에는 그냥 더 이렇게 화사해 보이고 막 예쁜, 이쁜 사진은 아이폰 SE라는 생각이 들지만, 하지만 아이폰 텐알의 경우도 뭐 기본적인 발색과 그리고 암부 디테일에서는 전혀, 전혀 떨어지지 않았어요. 떨어지지 않아요. 가 아니고, 아니 그러고 보니까 떨어지지 않는 게 아니라 우리가 잊고 있었던 사실이 하나 있어요. 아이폰 SE는 오십오만 원, 그리고 아이폰 텐알은 팔십오만 원이잖아요. 이거는 아이폰 SE가 텐알을 막 이런 거 아니에요? <laughs> 그만큼 아이폰 SE의 카메라 수준이 높다는 이야기도 되는 것 같은데요. 하지만 인물 모드의 사용이 더 많았던 안드로이드 폰 유저나 아니면은 또 아이폰 텐 이상의 모델을 사용하는 분들이라면 더 정확한 인물 모드를 생각하면은 이 SE가 좀 아쉽게 느껴질 수 있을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오늘 어, 항상 재밌는 싸움 중에 하나인 카메라 싸움 해봤는데요. 여러분들의 취향 그리고 여러분들의 의견도 많이 많이 댓글로 공유해 주시고요. 그럼 저는 또 새로운 영상 들고 돌아올게요. Bye guys!